안녕하세요. 청도 무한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이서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을 촬영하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고요. 저는 지금 팔조령 인근에 위치한 토지를 촬영하고자 지금 도로 진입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팔조령 인근에서 4차선 주 메인 도로에서는 한 1.5km 정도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는 도로는 2차선 도로변과 6m 아스콘 포장 도로를 거쳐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서 이제 57m 정도를 들어가면 현장 앞에 도착을 할 겁니다. 여기까지는 6m 도로였지만 진입 도로 부분은 3m 아스콘 포장 도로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서부터 57m니까 3m 구간은 한 50m 정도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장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3m 아스콘 포장도로를 진입 도로로 제가 한 50m 정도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쪽 주택에 개가 있어서 너무 많이 짖는데 저게 지 본분이니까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좀 시끄럽겠지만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지금 토지 입구에 지금 제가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총 4필지입니다. 임야 2필지에 대지 1필지, 전 1필지로 되어 있고요. 보존관리지역이라서 20% 건축 가능한 그런 지역이고 대지 부분은 또 계획관리지역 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보존관리지역 안에 필지 중 전으로 되어 있는 331제곱미터 딱 100평인 토지입니다. 밑에 석축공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동네 뒷자락이거든요.
임야 부분을 토목을 해서 만들어 놓은 토지이기 때문에 앞에 보이는 저 동네의 감나무 밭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다 조망으로 지금 보일 정도로 들려져 있는 토지입니다. 따로 필지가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100평 정도는 따로 팔 수가 있으니까 그 점 숙지하시고요. 요 땅은 제가 체류형 쉼터를 할 수 있는 그런 토지로 지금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주말농장이라든지 100평 정도 텃밭을 하실 수 있는 부분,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위치가 좋고 대구에서 건너오기 바로 첫 동네니까 진입하기 굉장히 좋은 토지입니다. 석축공사가 이렇게 되어 있는 요 부분, 네 필지 중에서 이 진입 도로로 쓰고 있는 요 부분이 지금 대지 부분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안에 있는 대지 부분이고요. 162제곱미터 49평입니다. 이 토지를 분할을 해서 필지 분할을 해서 토목공사를 하다 보니까 위쪽에 지금 두 필지로 120평, 120평 잘라놨거든요. 그 분할된 그 필지를 주택을 짓게 되면 들어가는 진입 도로 부분으로 이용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 지적도상 보면 요 대나무부터 저 석축공사 옆으로 저 조그만 공간이 있잖아요. 저게 지적도상 도로로 돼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요 분들이 이렇게 석축을 쌓다 보니까 이 도로 부분 경계돼 있는 이 부분들이 정리가 지금 안 되어져서 그 구분이 좀 잘 안 되고 있는데, 요 집에 석축 경계하고 지적도상으로 딱 측량을 하셔서 도로 부분으로 공간을 남겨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길로 쓰실 수 있는 그거 길이 확보되어 있다라는 점도 유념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는 대지 부분으로 되어 있는 계획관리지역 안에 49평짜리 그 토지의 일부분으로 도로로 사용하고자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한 분이 다 쓰시게 되면 이런 브리핑이 다 필요가 없을 건데, 만약에 토지를 분할을 해 놓은 상태에서 120평만 구매를 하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으셨고, 이 맨 꼭대기층 요 부분은 요 49평의 도로를 지나서 이렇게 올라오면 240평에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는 그런 성토가 되어 있어서 평탄화 작업을 해놓은 그런 토지이거든요.
두 필지입니다. 지목은 임야로 397제곱미터 120평, 396제곱미터 120평, 이렇게 240평입니다. 120평, 120평 분할은 해 놓았지만 평탄 작업으로 토지는 한 토지로 지금 보이는 현황이고요. 저쪽으로 토지 끝으로 저렇게 석축이 쌓여져 있는 저 부분이 지금 도로 지목상 도로로 되어 있는 그 부분입니다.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튜브를 앞전에도 좀 했었는데 그때는 토지 가격이 많이 상승되어 있는 그런 시점이었고, 지금은 경기도 그렇거니와 토지 거래가 없다 보니까 주인분이 지금 급매로 처분을 하시려고 다시 유튜브를 하게 되었는데요. 여기 위에 와서 보면 굉장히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들려져 있는 이런 위치이다 보니까 주택을 짓거나 다른 어떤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조망권 하나는 끝내주고, 들려져 있는 토지다 보니까 아래 동네 앞면이 굉장히 시원하게 한눈에 싹 들어오는 그런 위치이거든요. 저 바로 아래집까지 상수도 수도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기반시설 하는데도 별 어려움이 없을 거고요. 전기는 바로 전주에서 인입을 하시면 될 정도로 바로 전주 있고요. 일단 주택가 끝자락이기 때문에 정화조 시설 같은 것도 별 어려움 없이 설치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뒤쪽으로 저 만들기 저쪽에도 지금 전원주택이거든요. 그 뒤편에, 토지 뒤편으로는 이렇게 석축으로 다 정리를 다 해 놓으셨고, 토목공사 한 지가 한 1, 2년 정도 된다 보니까 나무 상태라든지 저렇게 경계 측량을 해 놓은 저런 깃발이라든지 저런 게 아직까지는 있긴 한데요. 풀들이 막 나오고 여기가 주택이 아직 지어지지 않는 위치다 보니까 저런 풀들이 많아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정리되지 않은 그런 토지와 거의 비슷한 정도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맨 꼭대기층에 240평, 120평, 120평 분할해 놓은 위치에는 평탄 작업을 다 해놓은 마친 상태이고 석축공사가 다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개발 허가까지 다 맡아놓은 그런 토지이거든요. 들어오셔서 주택만 지으시면 된다고 하십니다. 물론 모든 땅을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제일 걱정되는 게 위치도 위치지만 가격이 제일 중요하겠죠. 여기가 지금 토지 가격이 만만치 않은 동네이긴 하지만 주택을 지으시려고 이 토지가 정말로 마음에 들어서 주택을 계약을 꼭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주인이 초급매로 가격을 제시를 하셨으니까 가격 면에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제가 장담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저 위쪽으로 올라가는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는 그런 돌계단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지금 풀이 덮여가지고 돌계단 형식이 잘 보이질 않을 것 같습니다. 석축공사를 해놓은 땅이기 때문에 여기가 많이 들려져 있는 상태이거든요. 이렇게 요 토지 옆으로 이렇게 돌로 계단을 다 만들어 놓으셨는데 지금 정리를 안 하고 오래 안 살다 보니까 이게 지금 풀에 막 파묻혀 가지고 잘 보이질 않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요거는 지적도상 도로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서 여기다 주택을 지으시고 해도 이 부분, 이 공간을 잘 살린다 하면 또 멋진 또 하나의 돌담길이 될 듯 싶고요. 팔조령 인근이고 여기가 이서면 소재지하고는 한 5분 거리, 그리고 청도 IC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청도군청 10분 정도 걸리고요. 수성, 대구 수성 9 25분 정도로 예상이 되거든요. 위치적으로는 이서면 팔조령에서 딱 들어오면 첫 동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토지 상태는 지금 오랫동안 방치해둔 토지에 풀이 많이 자라있던 그 자리를 벌초를 해놔 놓으니까 지금 땅이 지저분해서 그렇지 평탄 작업이 다 되어 있고 석축공사가 완료되어 있는 그런 토지이거든요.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보강하실 거 보강하시고 건물을 짓든 뭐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든 하셔도 될 것 같고, 토지만 마음에 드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금액은 최소한 두 분 다 손해보지 않는 선에서 적당한 가격으로 제가 중재를 할 거니까 일단 토지만 마음에 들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뭐 주택을 지으셔도 괜찮고 또 뭐 창고를 지어도 괜찮을 듯한, 그리고 공방이라든지 뭐 필요하신 분들, 그런 분들도 괜찮고, 또 개인 갤러리 있잖아요. 그런 거 하시기에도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이 토지 사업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뭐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저는 청도무한부동산 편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가격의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